오늘은 어, 베이스 전공 십 주차, 벌써 십 주차 됐습니다. 네. 어, 오늘은 락 베이스에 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락이라고 하면 역시 영국이죠. 물론 미국 락도 있습니다만, 어, 영국 락의 양대 산맥이라고 불리는 어, 레드 제플린과 딥퍼플, 그리고 뭐, 뭐 블랙 사바스도 있고 뭐 많이 있지만은, 여러분들 뭐 어, 요즘 음, 젊은 친구들이 레드 제플린이나 딥퍼플을 음, 들어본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우리 때는 뭐 늘 듣고 어, 살, 끼고 사는 그런 음악들이었는데, 음, 그 두 그룹이 정말 재밌는 것은, 영국 사람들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절대로 같은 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아류라는 게 없고 다 이 자기의 어떤 그 개성이 있다고 그래야 되나, 그런 개성이 굉장히 강하고 그런 어, 팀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어, 헤비메탈이라고 하긴 그렇고요, 하드락이라고 하는 장르에서 큰 두 팀이 있다고 한다면 역시 레드 제플린과 딥퍼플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 때, 우리 어렸을 때는 그 한마디로 파가 나눠졌다 그러죠. 딥퍼플 파와 뭐 레드 제플린 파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그러면 그 파가 나눠진다는 게 그 당시에는 약간 이해가 안 되면서도 저는 사실 약간 딥퍼플 음악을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근데 시간이 좀 더 지나면서 레드 제플린의 음악의 그 어떤 그 progressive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에 더 강한 중독성을 느끼고 그러면서 레드 제플린이 더 좋아지긴 했지만, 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두 팀의 어떤 그 음악 스타일에 대해서 어, 그걸 꼭 나눌 필요가 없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나눠, 나눌 필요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음, 그들은 다르다라는 거죠. 어, 어, 수평적으로 다르다는 의미지 수직적으로 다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렇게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전혀 다른 음악을 한 두 팀의 어, 스타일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레드 제플린 이야기부터 좀 할게요. 레드 제플린은 어, 사 인조 밴드고요. 존 폴 존스는 베이스와 그 다음에 각종 건반류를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뭐 올겐도 잘 치고요, 피아노도 잘 치고 이피도 잘 치고요. 보면 거기다가 베이스는 더 끝내줍니다. 어, 옛날에는 다 fret wound였어요. 그래서 레드 제플린 일, 이, 삼, 사 집 들어보면 전부 다 다 fret wound 베이스 소리입니다. 어, 레드 제플린은 어, 기본적으로 그 progressive한 느낌을 가진 이유가 그 종교에서 그런 걸 찾았던 것 같아요. 종교라기보다는 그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어, 약간 그 미신적 신앙이죠. 미신적 신앙에 어, 자기들의 음악의 발판을 갖다가 만들어 삼고 그거를 만들었어요. 초창기 때는 굉장히 bluesy한, 어, 당연히 뭐 그 당시 블루스 에릭 클랩튼이 음, 미국에서 건너온 흑인 블루스 친 기타리스트한테 기타를 배웠대요. 블루스 기타를. 그래서 많이 혼났, 혼났다고 합니다. 에릭 클랩튼이요. 네. 블루스는 그렇게 치는 게 아니야 이러면서 막 혼났다고 그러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뭐 그 당시에 같이 활동했던 뭐 어, 지미 페이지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블루스의 근간을 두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고 지금도 음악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블루스가. 그 그러면서 그 어, 로버트 플랜트와 보컬리스트 로버트 플랜트와 기타리스트 지미 페이지의 곡들의 분위기가 굉장히 그런 그 토속 신앙적인, 어, 영국에도 그런 신앙이 되게 많겠죠. 그런 전설이나 이런 게 되게 많겠죠. 그런 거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은 그런 곡들을 쓰고요. 그러니까 어, 환상적이라는 거죠. 그런 게. 그러니까 약간 판타스틱한 그런 분위기의 환상이 아니라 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하지만 뭐 이렇게 뭐 보통도 뭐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그래서 뭐 흑마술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정작 어, 그런 그 악마 종교를 믿고 신봉할 것 같았던 블랙사바스의 오지 오스본은 어, 어쩔 수 없이 쇼맨십으로 그걸 했다고 합니다. 뭐 비둘기 목을 물어뜯고 뭐 이런 어, 공연에서 퍼포먼스가 다 그냥 쇼맨십, 어쩔 수 없었다. 어, 사람들이 그걸 원하니까 한 것뿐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그 이제 음악에 음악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같이 도입을 해가지고서 그거를 갖다가 곡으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연주를 하는 데 있어서 어, 레드 제플린은 굉장히 즉흥적이기도 하면서 음, 자유분방한 연주 스타일을 표방했어요. 자유분방한 연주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뭐 자기 마음대로 치는 뭐 그런 자유분방한 연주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약간 그 기본적으로 그 리듬 자체가 어, 영국인 스타일의 리듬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바운스가 섞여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리듬이 이렇게 축축축축축 흔들린다 그래야 되나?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존 보넴의 영향이겠죠. 당연히 드러머 존 보넴의 영향이 있는데 어, 실제로 라이브 하는 걸 보거나 음악을 들어보면 음악들이 전부 다 이렇게 약간 그 영국적인 바운스 같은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런 존 보넴의 드럼은 어, 지금까지도 굉장히 어, 정말 음악적이다. 어, 그는 그 곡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고 그 곡을 어떻게 해석하고 쳐야 될지 모든 걸 알고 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너무 일찍 죽는 바람에 아직까지 많은 음반을 내지는 않았지만 그룹 사운드, 특히 레드 제플린 같은 그런 약간 어, 연주에 있어서 즉흥성이 강하고 이런 팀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드러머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습니다. 마커스 밀러도 존 보넴의 드럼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죠. 뮤지컬 드러머라고, 정말 뮤지컬 드러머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존 보넴이 죽고 나서 어, 퀸의 드러머였던, 퀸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얼마 전에 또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가 한국 팬들한테 정말 많이 알려져 가지고 다시금 제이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밴드이기도 한데요. 그런 그 퀸의 로저 테일러, 로저 테일러가 어, 보헤미안 랩소디의 최고 고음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네, 드러머인데 굉장히 고음으로 목소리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 로저 테일러가 그랬다 그래요. 이제 세계 최고의 드러머는 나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영국식 조크라고 볼 수 있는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레드 제플린의 드러머였던 존 보넴이 세계 최고의 드러머다라는 얘기를 어, 이렇게 돌려서 얘기한 것이죠. 네, 그래서 그 멋진 그런 연주를 보여주고요. 기본적으로 리듬에 바운스가 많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 굉장히 딥퍼플하고는 다른 리듬 워크를 보여준다. 기본적으로 약간 자유분방하면서 이렇게 흔들흔들거리는, 철퍽철퍽거리는 그런 네, 리듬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래서 존 폴 존스의 그 베이스 플레이는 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존 폴 존스의 베이스. 원초적이면서 그 다음에 굉장히 선이 굵고요. 그러면서도 자유로운 fill-in도 하고요. 또 어떤 그 일정한 코드 진행에서 베이스가 뒤에서 라인을 치는 그런 것들도 굉장히 멋있게 잘하고, 그런 어, 짐승처럼 칩니다. 정말. 어, 육십구 년 로얄 알버트 라이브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정말 어, 베이스가 부서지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짐승처럼 치거든요. 그리고 또 그 당시에 뭐 티비 라이브 같은 것도 있어요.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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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멋있고 저의 그 히어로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정말. 어, 지금으로 따지면 플리 정도, 네. 플리인데 플리가 상대가 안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헤비하게 연주를 하는 그런 음, 플레이어가 존 폴 존스고, 그리고 그런 어, 토속신앙 미신이 섞여 있는 mysterical한 그런 음악을 연주하면서 블루스의 근간을 뒀다. 그러면서도 굉장히 자유분방한 연주를 그리고 soloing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레드 제플린이에요. 레드 제플린 사 집에 있는 Stairway to Heaven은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한, 그러니까 그 곡 자체가 좀 길긴 길어요. 네, 길지만 가장 전 세계에서 플레이가 많이 된 곡으로, 어, 가장 오랫동안의 시간 동안 플레이된 곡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라디오에서 그 곡을 많이 신청했고 많이 들었다는 얘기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딥퍼플 얘기로 어, 넘어가 볼게요. 딥퍼플은 음, 어, 레드 제플린하고 틀린 점은 뭐냐면 굉장히 리듬이 solid하다 이거죠. Solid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딥퍼플은 이렇게 약간 넘실넘실 거리는 드럼 그 리듬의 연주를 했다 그러면 딥퍼플은 딱딱딱딱딱딱딱딱딱 굉장히 직진성이 강한 스트레이트한 리듬을 연주를 했습니다. 곡들의 대부분이 다 그런 곡들이고요. 그리고 음, 그 영향은 어, 제가 느꼈을 때는 어, 기타리스트였던 이 리치 블랙모도 그렇겠지만 어, 바로 그 키보디스트였던, 아, 또 이름 까먹었네요. 네. <laughs> 세상에 딥퍼플, 딥퍼플의 오르간 연주자 이름을 까먹다니. 존, 아, 네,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도 뭐 찾아보면 다 나오는 거니까요. 존 로드죠. 맞아. 아, 이제 생각났네요. 존 로드의 연주에서도 굉장히 그 스트레이트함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 스트레이트함은 음, 굉장히 호쾌하거든요. 타타타타타타타 하고 이렇게 빡빡빡빡 이렇게 어, 기계음처럼 들리는 그런 이제 그런 비트예요. 근데 그 기계음처럼 들리는 그 비트는 왜 생겨났느냐? 영국에 굉장히 철강업이 발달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음, 영국의 많은 도시에서 그런 그 철을 재련하는 곳들이 많거든요. 공장들이. 그러면 그 공장들이 철을 재련하는 곳에서 그 철판을 갖다가 뜨거운 거에 이렇게 익혀가지고서 그걸 두드리면 깡깡깡깡깡 이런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뭐 기억 듣는, 요즘에는 그렇게들 많이 안 하는데 예전에는 빌딩을 세울 때 이 어떤 그 철근을 땅바닥에다 박았어요. 예. 철근을 땅바닥에 박으면서 그 위에서 뭐 엄청나게 이 두꺼운 그런 해머 같은 큰 어, 기계로 이렇게 해서 그걸 쿵쿵쿵 내려 찍었습니다. 그러면 기계음이 꽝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공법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꽝, 꽝, 꽝 반복적으로 그걸 갖다가 엄청 소리가 큰 소리인데 그 쇠가 부딪히는 소리죠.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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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부딪히는 그런 어, 소리들을 늘상 듣고 자랐다고 합니다. 그들은. 그러다 보니 어, 음악에서 어떤 그거에 대한 분노가 나온 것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스트레이트한 다운비트의 음악들이 어, 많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딥퍼플 음악의 개성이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도 또 역시 블루스가 거기에 주되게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 클래식한 하모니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는 역시 그 키보디스트 존 로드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는 거겠죠. 클래식에 기반을 둔 어떤 그런 프레이즈들, 코드 진행들 이런 것들이 또 딥퍼플의 어, 음악의 아름다움을 더 가일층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스트레이트한 다운비트들은 그 이후로도 많은 추종자들이 나타나게 됐는데, 뭐 주다스 프리스트라든가 이런 아이언 메이든이라든가 이런 또 헤비메탈 그룹, 헤비메탈이 탄생하게 된 음, 결정적인 모티브를 바로 딥퍼플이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레드 제플린은 기본적으로 리듬이 중증그증그다 이런 리듬이라면 딥퍼플은 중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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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14중 레드 제플린은 굉장히 mysterical하면서 아름답고요. 그 다음에 어, 딥퍼플은 굉장히 바로크한 느낌이 나면서 또 어, 하드락이 갖고 있는 굉장히 스트레이트한 그런 코드 진행들을 사용합니다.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두 팀이 이렇게 다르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그 두 팀의 음악들 몇 곡을 추천해 드릴 텐데 그걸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것들을 한 곡씩 정해서 카피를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카피하기가 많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워낙에 자유분방들하게 약간 치기 때문에 약간 어려울 수는 있는데 들어보시고 어, 적당한 곡을 골라서 카피를 뭐 끝까지 다 할 필요도 없고요. 어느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운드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자면 기본적으로 어, 앰프 드라이브를 사용하고 있어요. 앰프 드라이브를 사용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출력을 키워서 앰프가 자기도 모르게 저절로 찌그러지는 거죠. 부악 하고 찌그러지는 거예요. 특히 그런 fret wound 줄로 앰프를 crank up을 딱 하면 어, 북북북북북북 이런 소리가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소리로 연주한다는 거를 어, 잊으시면 안 돼요. 음, 그것은 이제 뭐 퍼즈를 사용하거나 드라이브를 사용하거나 이렇게 페달을 사용해서도 그런 소리 비슷하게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당시에 앰프는 전부 다 pull-up으로 crank up을, 기타도 그렇게 하고요. 베이스도 그렇게 연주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운드는 앰프가 일그러지고 있는 사운드다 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일그러지게 어, 사운드를 만들기도 하고요. 또 어, 왜 그 당시에 공연 보면 앰프들이 쫙 늘어져 있잖아요. 그 쫙 늘어져 있는 것 중에서 사실 어, 소리가 제대로 나오는 것은 뭐 한두 개에 불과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던 연주도 많았는데 블랙 사바스 같은 경우에는 어, 기타리스트가 앰프를 정말 뭐 어, 마샬을 여덟 대인가를 이렇게 깔아놨는데 거기서 소리가 다 나더래요. 다 나는데 별로 크지 않은 소리가 나더래요. 근데 그 크지 않은 소리가 여덟 대인가가 이렇게 스피커 통으로 따지면은 열여섯 개죠. 열여섯 개가 같이 쫙 나니까 너무 묵직하고 너무 아름다운 소리가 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거를 다 썼을 수도 있고 다 쓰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죠. 사운드가 멋지냐 멋지지 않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어, 그때 사운드들 어, 그리고 그 음악의 컨셉, 그리고 그들의 리듬 초이스, 그 다음에 그들의 하모니 초이스, 그러면서 작곡의 패턴 이런 것들도 같이 감상해보고 어, 생각해보면 락 베이스라는 게 어떤 것인지 어, 좀 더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제 락 베이스라 그러면 전부 다 헐 이렇게 약간 어 그건 그냥 옛날 음악 아닌가요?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음, 한마디로 어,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락 음악을 좋아하고 그리고 어, 한국에서도 그런 음악들을 가지고 연주를 많이 했고요. 그런 음악들 바탕으로 곡들을 만들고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운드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런 연주법, 그런 리듬 초이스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어, 분명히 공부해 둘 필요가 있다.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락 음악에 대해서 너무 이 하드락 특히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부담 가지지 말고 편안하게 어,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워낙에 저도 뭐 엄청나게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음악이라서 그렇지만 역시 제일 중요한 거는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아, 이렇게 음악하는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추천곡 어, 몇 곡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 중에서 곡을 골라서 멋진 곡으로 여러분들이 카피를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